그러면 할머니한테는 왜 인사 안 했어?
할머니가
했어?
할머니가
그러면 이걸 못 먹어. 이거 매워.
이거 뭐, 이거 먹을 거야. 이거 먹을 거야.
이거, 이거 먹을 거야?
응, 이거 먹을 응, 한 개만.
몇 개 먹을 거야? 한 개만?
응!
확실해? 한 개?
한,
두 개 먹을 거야? 한 개 먹을 거야?
한 개 먹을 거야.
알았어.
한 개.
기다려. 자, 고맙습니다 해야지.
응? 공학기가
어이야. 이거 봐봐, 아빠. 다 먹었다. 왜, 왜, 아? 가자.
응?
소민이.
내가 들었고요.
소민이가 들 거야? 응, 들어. 어, 어, 잡아. 자. 산책하러 갑시다. 그게 무슨 말이야?
이쁜이요. 이쁜이요.
응?
이쁜이요.
기분이 좋아?
아니, 아빠 깎아줘.
응?
깎아줘요.
약간 좀 이따 먹자.
응?
네.
아빠 모기야.
어디?
모기야.
모기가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 소민이, 그렇게 하면 잘 보여요? 어이? 뭐 찾는 거지?
모기 찾았다.
어디?
모기 찾았다.
헉, 모기 어디 있어?
모기 저기 너무 걸렸어요.
걸렸어요? 모기가?
응. 모기가 너무 걸렸어요.
<laughs> 거짓말 하시네.
그래도 졌어요.
가자.
모기가. 아빠 이쁘도 했고요.
이거 타.
응?
조심히 타.
네.
응?
응?
조심해.
해야지.
어. 이, 아빠 가면 안 돼.
응?
저기 물에, 물에 들어가 볼래?
뭘 안 돼요.
<laughs> 들어가 봐.
아, 안 돼요.
으이.
아!
알았어, 알았어.
무서워.
무서워.
이 아까 뭘 아니야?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다섯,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하나.
하나, 둘, 셋, 넷. 어, 점프!
안돼 안돼 높아.
점프! 아이, 일어서.
아이고.
옳지. 엉덩이 틀고.
여기 갈 거야.
어디?
여기 갈 거야. 여기다. 여기 그네 갈 거야. 아빠 그네 탈 거야. 그네 탈 거야, 아빠.
우리 같이 가.
그네 언니들이 타고 있는데? 언니들이 타고 있네?
어, 너 뭐해?
어, 그네 언니들이 타고 있다고.
그네?
그럼 저기 타러 갈까?
지금 다른, 다른 그네 타러 가자. 네? 다른 그네 타러 가자. 삐졌어? 소민이. 소민이 왜 삐져 있어? <laughs> 뻥이야?
빵, 빵,
소민아, 가자.
아니,
다 먹었어?
응.
손 털어. 입술 털고. 옳지. 가자. 키보드 탈 거야, 안 탈 거야?
앉아.
안 타? 가자.
아빠, 바람이 너무 추웠어.
뭐라고?
바람이 너무 추워.
가영이가 추워?
바람이 너무 춥다고.
아, 바람이 추워.
아빠 여기 앉아도 보.
그래? 저기 앉아보자.
김치, 김치. 여기. 김치. 소미, 삼촌.
삼촌!
삼촌 어디 있어?
삼촌 없는데?
저기 삼촌 저기 있네.
어?
어? 소미,
응?
손에 만안경 달려있어요? 어이?
삼촌?
응?
와, 삼촌이다!
<laughs> 삼촌이야?
응. 엄마 삼촌.
삼촌이야. 소민아, 어?
아빠. 아빠 이게 뭐야?
어디?
이게?
흙이야. 응.
아빠 이게 뭐야?
나무야.
이거 뭐야?
나무야. 어, 우와, 소나무야, 소나무.
와, 이다.
우와. 와, 이거 길다.
아빠,
예.
어디 가?
어디? 저기? 분수 가자, 분수.
뭐지?
응, 분수 가자.
응?
뭐야? 저기 뭐야? 이게 분수야. 이거는 뭐야? 폭포야. 폭포가 아니고 폭포. 왜?
너무 귀여워. 아빠, 또 가자.
왜? 어, 가자. 응? 소민이 또 어디 찾아보고 있어요? 응? 소민이 어디 찾아보고 있어?
음. 우와, 엄마 찾았다.
뭐 찾았어? 우와, 뭐야? 엄마 찾았어?
어, 엄마 찾았다.
<laughs> 잘했어. 소민이 깡총하고 가자. 깡총 깡총하고 가자. 어이?
아빠야,
이, 와! 소민이 찾았다.
찾았다.
가자. 아파트에 소나무가 많지?
응.
아빠도 몰랐네, 이만큼 많은지.
아빠 여기 안
우리 앉아보자. 응?
아빠 배고파.
왜? 배고파?
어.
밥 먹으러 갈까?
언니, 서진이 배고파였다.
그러면? 응? 그러면 밥 많이 안 먹었어?
응. 음.
엄마가 밥 많이 안 줬구나.
어.
<laughs> 엄마, 소민이, 다음부터는 엄마한테 밥 많이 주세요, 이제.
엄마 밥 많이 줘.
엄마한테 얘기해.
밥 많이.
많이 주세요.
많이 줘.
많이 달래. 많이, 밥 좀 많이 달래.
알았어. 밥 많이 줄게.
아니, 봐, 배가 이렇게 골았잖아.
<laughs> 아빠.
네. 소민이, 이제 저거는 소방차가 아니고 사다리차야. 알았지?
아빠 구구단은?
구급차는 없어.
구구단 어떠?
어, 구급차는 아픈 사람 나타나야 와.
아? 저기.
어딨어? 삐리삐리, 삐리삐리.
어? 구구단 저기 있다.
뻥치시네. <laughs> 뻥치시네. 소민이 자전거 타고 싶어? 자전거는 지금 없는 집에 있는데. 내일 타자.
에?
어, 약속. 약속. 도장.
어? 따!
사인은?
차이 아니야.
사인 안 해? 요즘 사인 안 해?
어, 복사 안 해.
복사는? 복사도 안 해? 그럼 다시 약속.
응, 응, 응.
싫어? 하지마. 그럼 내일 아빠 자전거 안 타준다.
아빠 찾아 기타야.
차자, 이 차야.
응. 엄마 찾아봐. 응, 응, 응.
엄마 손 찾아. 가자.
가자.
응. 아빠 찾아봐.
응.
하나,
둘, 셋.
셋!
자.
하나,
둘,
셋,
셋!
자. 그만 팔 빠져.
하나.
점프, 점프. 어, 이거 뭐야?
어, 이게 뭐지?
이거 뭐야?
이게 뭐지?
이게 무슨 열매지?
우와!
파라칸사스야?
우와!
피라칸사스.
피라칸사스야? 아빠가 눈이 안 좋아. 노안이야.
우와!
뭐지?
왜 그거 먹는 거 아니야. 먹지 마. 먹으면 안 돼. 개미들 먹는 거야, 개미들. 개미들 있지, 밑에. 개미들 먹는 거야. 소미 먹으면 안 돼. 가자. 던져.
힘이야.
응, 개미 먹어.
개미 먹어 해. 개미야 먹어 해.
힘이야.
개미 여기 있네. 개미야 먹어 해. 옳지. 잘했어. 가자. 안녕해. 개미 안녕해.
우와! 어, 이게 왜 지?
뭐라고?
무슨 냄새지?
냄새가 나? <laughs> 소민이 냄새 감별사야? <laughs> 소민아 그렇게 하면 냄새 나?
여기 꽃. 됐다. 어? 우와! 개미들 난다. 여기.
소민아 이제 가자. 아빠 손.
아,
소민아 그만. 이거 만지면 안 좋아.
응, 안 좋아.
나도 잘 모르겠지만 안 좋을 것 같아.
소민아, <laughs> 내일 또 오자.
내일 또 오자.
내일 또 오자. 가자.
피락, 피라칸사스야 안녕해.
안녕, 인사하고.
야, 그 뜯으면 안 돼. 아야, 뜯으면 안 돼.
그 뜯으면 안 돼. 소민아, 만지면 안 돼.
뜯으면 안 돼. 뜯으면 안 돼. 소민 뜯으면 안 돼. 소민아 뜯으면 안 돼. <laughs> 잠깐 들고 갈 거야?
응.
알았어.
그리고 뭐야?
어?
개미를 나눠 먹을 거야.
나눠 먹을 거야, 개미랑?
응.
알았어. 개미 만나면 줘.
응?
소민이 뭐 봐?
응?
먹으면 안 돼. 절대 먹으면 안 돼.
어, 개미를 줄 거야. 어, 개미를 나눠 줄 거야.
음, 개미 찾아보자.
응, 개미들 나눠줘. 어이! <laughs> 전투력 측정.
개미 어딨지?
디리디리. 개미가 어디 있지?
응,
가자.
떨어졌다.
우와, 많다.
뭐가 많은데? <laughs>
<laughs>
우와, 여기요.
뭐가 많아?
꽃, 꽃.
우와,
냄새 맡아. 소민아, 근데 이건 꽃이 아니고 이파리인데? 꽃이 어딨어?
빨간색 이파리네.
빨간 이파리야.
와, 빨간색이다.
어, 빨간색이야.
어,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해.
아, 이쁘다.
냄새 맡고.
아, 이쁘다. 아, 아이,
가자. 빠빠해.
바이바이.
응, 안녕.
아빠 자전거야.
응?
자전거야.
자전거야. 소미 자전거도 이제 잘하네.
응.
나중에 아빠가 자전거 사줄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열 개 넘는다, 맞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아홉, 열.
어, 야,
뭐라, 여덟 개.
열 개야.
와, 친구들.
친구도 있어?
어, 친구.
가자, 소민 친구들 가보자. 소민 천천히 가. 어이, 소민 넘어졌어? 넘어진 거 맞아? 일어서? 괜찮아. 일어서, 일어서. 털고, 털고. 옳지.
나 그네 타기.
그네 아니고 시소야.
타기.
응?
진짜 너무 안 돼.
어?
아무도 안 돼.
뭐라고?
아무도 안 돼.
어? 소민이 넘어지면 안 돼.
안 돼? 아빠다. 아, 무서워.
<laughs> 뭐가 무서워?
세 개, 세 개,
무섭, 무섭다면서 세게는 뭐야?
세 개 밀어줘요.
알았어. 슝, 슝,
꽉 잡아요.
세 개.
슝. 살살,
살살.
살살. 이렇게.
슝, 슝.
꽉 잡아. 놓으면 안 돼.
아빠 그네 타기 조심해, 알겠지?
어, 어, 알겠어. 그네 탈 때 조심할게.
응? 꼭 그네 타기 조심해.
어,
아빠 그네 타기 조심해.
어. 소민 이제 그만.
어, 그만.
우와, 소민이 다리 길다.
엄마 밀어줘.
응.
그죠?
소미 꽉 잡아. 놓으면 안 돼.
가자. 꽉 잡아. 슝.
슈.
꽉 잡아 놓으면 안 돼.
잡아.
응?
됐지?
응? 야? 아빠 시도 또 탈 거야. 시도.
소민이 그네 내려오고 싶어?
응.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알았어. 소민이 매달려봐. 안 돼, 키가 안 되긴 안 되겠다. 토끼야?
그리고 여기 잡아, 여기 잡아.
여기?
어. 됐지? 소민이 뒤에 누워봐. 빨리 있을, 테, 있을 테니까.
<laughs>
안 왔다.
한 번 더.
어.
어?
아지마.
마지막. 누구한테 배웠어, 나 마지막으로.
소민아, 아까 많이 타, 내일 또 타러 오자. 내일 또 타러 오자. 응, 내일 또 타러 오자.
내일 또 오자. 안녕해. 머리 다 안녕해.
놀이터 안녕. 소민이 가서 맘마 먹자. 손 배고프다고 했잖아.
배고 아니야.
아까 배고프다며.
배고 아니야.
응?
귀여워. 아, 멍멍이 봐. 야, 멍멍이 봐.
귀엽다, 그치?
아, 귀엽다.
안녕해. 안녕만 해.
귀여워.
안녕.
만지고 싶어.
멍멍이 쓰담 해줄 거야? 쓰담 해줄 거야?
어, 그래. 이쁘다 하지 가자.
머리 이쁘다 해줘.
이쁘다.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아, 예쁘다.
가자.
멍멍이 안녕.
가자, 이제. 멍멍이 많이 만지면 멍멍이 싫어.
안녕.
너무 예쁘다, 그치?
멍멍이 귀엽지, 소민아?
소민아, 우리 멍, 멍멍이 키울까?
너무네.
응. 키워?
<laughs> 멍멍이 안녕.
가자. 그럼 이제 안녕해. 엄마 안녕해. 가자, 들어가자, 안녕.
엄마 안녕.
내일 봐.
안녕.